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공무원 직업상담 심리학개론 2020년도 기출문제 1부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1번 상담자의 윤리적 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내담자와의 성적 관계를 맺지 않아야 한다. 당연한 내용이겠죠. 2번에 자살 위험이 있는 내담자와의 비밀보장 원칙은 지키지 않아도 된다. 맞는 내용이라고 했어요. 3번 자기가 속한 기관의 목적 및 방침에 모순되는 행동을 하지 않아야 한다. 이것도 당연한 내용이고, 4번에 내담자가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어떠한 경우라도, 벌써 이런 표현 나오면 의심해 보셔야 된다고 했었죠. 보호자의 동의를 구해야 한다라고 했는데, 미성년자와의 어떤 진로 상담, 진학 상담을 할 때 굳이 보호자의 동의를 구해야 하는 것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4번이 틀렸네요. 2번에 사회인지 진로 이론 중에서 선택 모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회인지 진로 이론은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을 렌트와 브라운 그리고 해케트와 베츠 등이 발전시킨 진로 이론이라고 했었는데, 이 사회인지 진로 이론은요, 세 가지 영역의 모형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가 흥미 모형이고, 그 다음에 선택 모형, 그 다음에 수행 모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손흥민 선수를 떠올리라고 했었죠. 흥선수 이렇게 외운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흥미 모형이란 무엇이냐면요, 자기 효능감이라는 것이 있는데, 자기 효능감 그리고 결과 기대라는 것이 있어요. 자기 효능감과 결과 기대가 흥미 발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이에요. 자기 효능감과 결과 기대가 흥미 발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이 바로 흥미 모형이에요. 그럼 선택 모형은 무엇이냐? 이 흥미의 근원에는 학습 경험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학습 경험은요, 개인적 배경, 뭐 인종이라든지 성별 이런 거 있죠. 이런 개인적 배경과 환경적 배경에 영향을 받는 학습 경험이 흥미의 근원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 이 학습 경험이 자아 효능감과 결과 기대에 영향을 미치면서 목표 선택에 영향을 미친다. 이것이 바로 선택 모형이에요. 그리고 수행 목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아 효능감과 결과 기대 그리고 수행 목표를 통해서 개인의 수행 수준과 개인의 수행 수준과 개인의 수행 수준과 그리고 수행의 지속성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수행 수준과 수행의 지속성을 예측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4번이 수행 모형에 해당되어지는 것이고요. 2번이 바로 선택 모형에 해당되어지는 것이에요. 4번이 수행 모형이에요. 다시 한번, 자아효능감과 결과 기대가 흥미 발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것이 흥미 모형이에요. 그리고 선택 모형은 흥미의 근원에는 개인적 배경과 환경적 배경에 제한을 받는 학습 경험이 있는데, 이 학습 경험이 자아효능감과 결과 기대에 영향을 줌으로써 목표 선택에 영향을 미친다. 이것이 바로 선택 모형이라는 것이에요. 수행 모형은 자아효능감과 결과 기대, 그리고 개인적인 능력 같은 것이요. 그리고 수행 목표 등을 통해서 개인의 수행 수준과 수행의 지속성을 예측하는 것이 수행 모형이다. 그래서 4번이 수행 모형이라는 것이에요. 1번에 보시면 근접 맥락 변인에서의 방해 요인은 진로 포부의 제한이 아니에요. 근접 맥락 변인에서의 방해 요인을 우리는 진로 장벽이라고 해요. 진로 장벽. 이 근접 맥락 변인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회인지 이론에서 제시하고 있는 그런 환경적 변인을 말하고 있는데요. 환경적 변인에는 지금 말하고 있는 근접 맥락 변인과 배경 맥락 변인이 있어요. 그런데 이 근접 맥락 변인은요, 바로 진로를 결정하는 그 시점에 작용하는 환경적 요인을 얘기해요. 그때 진로를 방해하는 요인을 진로 장벽이라고 한다라는 것이죠. 3번의 개인적 특성의 개인적 특성, 적합한 직업 환경을 찾는 데 목적을 두고 있는 것은 특성 요인 직업 상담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개인의 특성은 뭐 개인의 적성이라든지 흥미, 성취 이런 것이고, 그리고 성공적인 어떤 직업 수행을 위해서 요구되는 이 직업 환경은 직업 성취도라든지 성실성, 책임감 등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정답 2번이네요. 3번 동형검사 신뢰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동형검사라는 것은요, 첫 번째 실시한 동일한 집단에 대해서 첫 번째 실시한 검사와 동일한 유형의 검사를 개발해서 한 번 더 보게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검사를 두 번 실시하는 것인데, 동일한 집단에 동일한 문제를 똑같은 문제를 두 번 실시하면 검사, 재검사 신뢰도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동일한 집단의 첫 번째 실시한 검사와 동등한 유형의 검사를 개발해서 실시하는 것이 바로 동형검사 신뢰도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동형검사 신뢰도는요, 검사, 재검사 신뢰도의 문제를 피하는 대안적인 방법이다. 3번의 이 내용이 맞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검사, 재검사법의 문제점은요, 시간 간격의 중요도가 있는데 검사 한번 첫 번째 검사 보고 시간 간격을 두고 재검사를 보는 것인데 시간 간격이 너무 크면요, 측정 대상의 속성이 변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6살에 검사하고 20살에 검사해봐요. 측정 대상의 속성이 크게 변하잖아요. 이걸 성숙 효과라고 해요. 그리고 이번에 시간 간격이 너무 짧게 되면요, 앞에서 첫 검사 때 답했던 내용을 기억해서 두 번째 검사에서 그대로 써먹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게 이월 효과, 기억 효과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검사를 치른 경험이, 첫 번째 검사를 치른 경험이 두 번째 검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첫 번째 검사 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시험장에 갔지만 검사를 받았지만 두 번째 검사 때는 아, 이렇게 보는구나 대충 알 수 있잖아요. 이런 것을 반응 민감성이라고 해요. 그리고 검사, 재검사 신뢰도의 문제점 네 번째는요, 똑같은 시험을 두 번 보니까 시간과 비용이 이중으로 과대 소용된다라는 이 문제점이 있어요. 이러한 검사, 재검사 신뢰도의 문제점을 피하는 대안적인 방법이 바로 동형검사 신뢰도예요. 1번에서 검사를 한번 실시한 후에 다양한 방식으로 점수를 반분하여 신뢰도를 측정한다. 이거 반분 신뢰도예요. 반분 신뢰도는요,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바로 전반과 후반으로 나누는 그 전후 반분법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홀수 문항과 짝수 문항으로 반반 나누는 거 기후 반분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짝진 임의 배치법 해서 세 가지가 있다는 사실이요. 전후 반분법, 기후 반분법, 그 짝진 임의 배치법 이렇게 세 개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두시기 바래요. 그리고 4번에 모든 문항에 대한 반응 일관성에 기초한다라는 것은요, 문항 내적 합치도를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문항 내적 합치도 이렇게 핵심 강의 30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정답 그래서 3번이 돼야 되겠네요. 4번 다음 괄호 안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은 무엇이냐. 검사의 내적 구조가 측정하고자 하는 개념이 이론에 부합하는지 알아보는 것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 지금 나와 있는 건 전부 타당도예요. 타당도의 종류는 안면 타당도, 내용 타당도, 구성 타당도, 준거 타당도에서 우리가 안내 구준으로 외웠었죠. 안면 타당도, 내용 타당도, 구성 타당도, 준거 타당도 이렇게 순서대로 외웠었어요. 안면 타당도는 우리가 그런 얘기 했었죠. 그냥 안면 튼다, 수박 겉핥기식으로, 즉 일반인이 문항을 평가하는 것이고요. 내용 타당도는 내용 자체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전문가가 논리적인 분석을 통해서 평가하는 방법이 내용 타당도예요. 그리고 구성 타당도는 무엇이냐면 추상적인 개념들, 즉 그러니까 뭐 신뢰성, 성실성, 외향성 이런 추상적 개념들이 실제 측정 도구로 제대로 측정되었는지 정도를 파악하는 것이 바로 구성 타당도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구성 타당도의 종류에는 이 수렴 타당도 먼저 해야죠. 수렴 타당도, 변별 타당도, 요인 분석, 수변요 이렇게 세 개를 외웠었잖아요. 그리고 준거 타당도는요, 검사와 준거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해서 검사의 타당도를 평가하는 것이에요. 동시 또는 공인 타당도가 있고요. 그리고 예언 또는 예측 타당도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공인 타당도 또는 동시 타당도라고 하죠. 현재 행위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에요. 그리고 예언 타당도, 예측 타당도는 바로 미래 행위에 초점을 맞추는 거. 그리고 준거 타당도가 그렇게 두 개가 있다는 얘기예요. 다른 표현으로 구성 타당도는요, 구인 타당도, 개념 타당도라고 다른 표현도 알아두셔야 돼요. 구인 타당도, 개념 타당도라고 하고, 준거 타당도는 기준 타당도 또는 준거 관련 타당도라고 부르고 있어요. 일단 여기서 요인 분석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1번에 구성 타당도가 답이 돼야 되겠네요. 5번에 코크란의 내러티브 직업 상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코크란의 내러티브 직업 상담은요, 직업 상담 과정에 7개의 에피소드를 포함하고 있다. 2번이 답이에요. 1번에 진로 양식 면접을 주로 활용하는 것은 사비카스의 구성주의 진로 발달 이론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1번은 바로 구성주의 진로 발달 이론, 사비카스 이론에 해당하는 것이다. 3번에 주요 개념은 개인의 욕구 및 일이 제공하는 보상과 관련된 직업가치다. 이건 직업 적응 이론에 해당하는 내용이고, 4번에 발달과업을 체계화하는데 수퍼의 생애 단계 이론을 차용했다. 이 이론은 바로 갓프레드슨이죠. 직업 포부 발달 이론에 해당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2번이 정답이 되는데, 참고로 7개의 에피소드는요. 첫 번째, 진로에 대한 문제를 설명하는 에피소드, 두 번째, 생애사를 구성하는 에피소드, 세 번째, 미래를 그려보는 에피소드, 네 번째, 실체를 구축하는 에피소드, 다섯 번째, 삶의 구조를 변화시키는 에피소드, 여섯 번째, 역할을 실행해보는 에피소드, 일곱 번째, 의사결정을 확고히 하는 에피소드, 이렇게 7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에피소드 7개를 외울 필요는 없겠지만 여하튼 커크란의 내러티브 직업 상담은 이런 7개의 에피소드를 포함하고 있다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6번에 글래서가 제시한 현실치료기법의 WDEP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W는 want예요. 욕구 또는 바람이라고 하죠. 내담자가 자신의 바람을 명료하게 밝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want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D는요, doing이에요. 행동이라고도 하고 실행 또는 수행이라고도 하는데, 내담자가 현재 어떤 행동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인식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doing에 해당되겠네요. 그리고 E는요, 기대 expectation이 아니에요. evaluation이라고 해서 평가예요. 평가. evaluation이요. 평가. 이 평가는 내담자의 이전 행동과 욕구와의 관계를 점검해서 생산적 행동과 비생산적 행동을 구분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evaluation 평가이다. 그 다음 P는 플래닝이라고 해서 계획이에요. 생산적 행동으로의 변화를 위한 계획 수립을 도와주는 것. 그것이 바로 P planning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3번이 틀렸네요. 7번 사비카스가 제안한 구성주의 진로 이론의 주요 개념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사비카스의 구성주의 진로 이론은요, 수퍼의 진로 발달 이론을 현대적으로 확장해서 생애 설계라는 개념을 도입한 그런 진로 이론이거든요. 그리고 이 사비카스의 구성주의 진로 이론의 구성 요인은 세 개를 보고 있어요. 진로 적응도, 직업적 성격, 생애 주제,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4번의 직업 인지 지도라는 이 개념은요, 갓프레드슨의 직업포부 발달 이론의 개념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4번이 틀린 내용이 되겠네요. 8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수퍼의 진로 발달 과업은 했어요. 이 수퍼는 진로 발달 단계에, 진로 발달 과업이 아니라 진로 발달 단계를 5가지로 보고 있었죠. 성장기가 있었고요. 탐색기 있었고, 그 다음에 확립기 있었어요. 그리고 유지기가 있고 쇠퇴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탐 확유쇠 이렇게 외웠었죠. 이게 수퍼가 제시한 진로 발달 단계인데요. 각 단계에서 행해야 하는 진로 발달 과업이 있어요. 지금 제시된 지문을 딱 보시면요. 진로 선택이 적절한 것임을 보여주고 자신의 위치를 확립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발달 단계 중에서 확립기라는 것을 대번에 알 수 있어요. 이 진로 발달 단계 확립기에서 어떤 발달 과업을 수행해야 하느냐 하면은 이 탐색기에서는요, 결구실이에요. 결정화, 그리고 이 구체화, 실행화 이렇게 행해야 하고요. 확립기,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 확립기 때는요, 안정화, 그리고 공고화라는 발달 과업을 수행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2번이 답이 되어야 되겠죠. 9번 크롬볼츠의 계획된 우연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우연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뜻하지 않게 예기치 않게 우연히 발생한 것인데 그걸 계획되라는 이런 모순된 표현을 썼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크롬볼츠라는 학자는 사회학습 이론 학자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우연한 일이 발생했다 할지라도 이 우연히 발생한 일을 자신에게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내담자가 갖추고 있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계획된 우연 이론이라는 이 모순된 표현을 사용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1번에 그 우연히 발생하는 일이니까 내담자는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내담자의 불안을 정상적인 것으로 간주한다. 1번 답이에요. 아무리 학습되어 있다고 할지라도 우연히 발생하는 일에 대해서 순간적으로 불안한 건 정상적이다라는 것이죠. 2번에 직업상담의 주요한 목표는 내담자의 의사결정을 돕는 것이다. 이건 직업상담의 일반적인 목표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3번에 개인 특성과 직업 욕구 간의 매칭을 강조한다. 아까도 했었던 것 같은데요. 바로 특성 요인 직업 상담에 대한 내용이죠. 개인의 특성이요. 뭐 적성이나 흥미나 성취감 같은 이런 개인의 특성을 직업에서 요구하는 요건, 직업 성취도, 성실성, 책임감 같은 이런 직업 욕구 간의 매칭을 강조하는 거, 특성 요인 직업 상담에 해당되어져요. 4번에 내담자의 부정적인 자동적 사고라는 표현 나와 있죠. 아론 백이라는 학자의 인지치료 상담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일단 1번이에요. 10번 게슈탈트 심리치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의 유기체 이론과 실존 철학의 영향을 받았다. 이거 맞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3번에 자각의 확장, 책임감의 수용 및 개인의 통일을 강조한다. 이것도 맞는 내용이에요. 2번을 보세요. 상담 목표는 자기와 사회에 대한 관심, 자기 지시, 관용, 유연성 등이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 내용은 18년도 공시시험에서 우리가 풀이를 했던 것인데요. 바로 인지정서 행동치료 상담, 즉 REBT 상담에서 가정하는 합리적 가치와 태도에 해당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2번이 틀렸어요. 자기와 사회에 대한 관심, 자기지시, 관용성, 유연성 등은 REBT 상담에서 제시하는, 가정하는 합리적 가치와 태도이다. 4번에 접촉경계 혼란을 야기하는 원인은 내사, 투사, 반전, 융합, 편향 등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거 게슈탈트 상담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즉 게슈탈트 상담에서 개인과 환경 간의 접촉 경계 혼란 유형이 5가지가 있어요. 내투, 반융편 이렇게 외웠단 말이야. 내사, 투사, 반전, 융합, 편향이요. 순서가 우리가 그렇게 외웠어요. 내사라는 건 무엇이냐면 부모나 사회의 영향력을 무비판적으로 수용하거나 스스로의 경험에 의해서 형성된 것을 내사라고 하고요. 투사는 자신의 생각이나 요구, 감정 등을 타인의 것으로 지각하는 것을 바로 투사라고 해요. 반전은 다른 사람이나 환경에 하고 싶은 행동을 자기 자신에게 하는 거, 이게 반전이에요. 융합은 밀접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갈등이나 불일치도 용납하지 않는 그런 의존적 관계를 맺는 것을 융합이라고 해요. 편향은 감당하기 힘든 내적 갈등이나 환경 등에 압도당하지 않도록 자신의 감각을 둔화시켜서 이들과의 접촉을 아예 피해버리는 것, 그걸 편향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답 2번이에요. 강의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